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내 몸이 궁금해서 내 마음이 궁금해서 라는 책을 쓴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명예교수 나흥식입니다. 왜 여성의 쇼핑 시간은 길까요? 남자와 여자가 그 전까지는 굉장히 화목했는데 쇼핑 시작하면 다툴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를 제가 진화의 차원에서부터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거친 추론도 있지만 같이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일잔치서부터 알아볼까요? 임신한 지 10달 만에 분만하는 게 아닙니다. 40주 만에 분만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280일 후에 분만하지요. 이 40주라는 거는 마지막 menstruation서부터 계산하는 날짜입니다. 마지막 menstruation 이후에 배란되는 시점은 14일 후고, 따라서 280에서 14일을 빼면 266일이 되고 난자의 수명은 하루 정도 됩니다. 계산을 다시 해보면 수정된 지 265일 만에 분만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100을 딱 더해볼까요? 365일입니다. 정확하게 1년 된 날을 우리가 100일 잔치로 해주는 거예요. 아이고, 100일 되셨습니다. 아닙니다. 딱 1년 되셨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지요. 우리 옛 조상들이 이건 모두 다 아셨을까요? 적어도 아니든 틀림없는 건 여러분들은 지금 아셨다는 겁니다. 어디 큰 라운드테이블에서 식사하실 때 한번 슬쩍 던져보시죠. 제왕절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로 제왕절개는 Caesarean section이라고 그래요. 시저가 이 방법으로 태어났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말은 일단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 시절에 불가능합니다. 시저가 제왕이 된 뒤에 그 산모가 아이를 꺼내고 돌아가시게 할 것이냐 그냥 돌아가시게 할 것이냐가 그때 법적 다툼이 있었나 봐요. 시저가 그냥 꺼내고 엄마는 돌아가시게 하자라는 법을 만들었다? 별로 재미없죠? 다음 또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생일을 귀 빠진 날이라고 얘기하곤 해요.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아이가 엄마의 산도를 빠져나올 때 가장 넓은 단면적, 가장 난코스라고 할 수 있죠. 귀 바로 위쪽이에요. 귀 바로 위쪽이 가장 넓은 단면적이고, 귀가 이렇게 보일 정도로 쑥 지나오면 그 다음부터 그냥 잡아당겨도 됩니다. 그럴 정도로 어려운 코스가 귀 바로 위쪽이라는 건데, 귀 빠졌다! 바로 생일인 거예요. 아유, 이거는 우리 조상들이 참 잘 만드신 말 같죠? 여성의 엉덩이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의 머리가 커지다 보니 점점 점점 엉덩이는 커지게 되었고, 실제로 여성의 팔은 바깥쪽으로 휘고 무게중심은 아래로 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넓은 어깨, 좁은 엉덩이로 팔이 일직선으로 똑 떨어집니다. 그러나 여성은 그렇지 않죠. 좁은 어깨, 넓은 엉덩이.
다시 말하면 팔이 내려오다가 바깥쪽으로 휘다 보니 큰 엉덩이는 주력을 늦출 수밖에 없고 팔은 바깥쪽으로 휘어 창, 활 등 무기를 제대로 쓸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이의 머리가 좋아지면서 점점 점점 사냥의 실패율을 낮출 수밖에 없었겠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인간은 현명해서 분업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 남자 너 성공률 높으니까 사냥해. 여자 가사와 집 주위에 있는 나물 과일을 채취해. 괜찮지 않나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여성의 큰 골반 때문에 사냥 대신 가사 및 나물 과일을 채취하게 되었고, 남자 대학생들한테 제가 대학에 있을 때 앙케이트를 해봤습니다. 야, 니네 공돈이 몇 천만 원 생기면 뭐를 사고 싶니? 거의 남자들은 자동차였습니다. 여학생들은 뭐를 택했는지 추측이 되시나요? 맞습니다. 추측하신 대로 핸드백입니다. 사냥을 하는 친구들은 멀리 가야 되고 잡은 놈을 얼른 들쳐업고 와야 되는데 운송기관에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여자들은 나무를 채취했죠. What? 웬 똑이야? 어? 저기 또 있네. 이거 넣어야 될 망태기가 있어야 돼요. 핸드백에 집착하는 거지요. 여러분들은 에이, 그거 뭐 만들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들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우리 몸속에는 유전 본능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각인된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의심하는 분들 위해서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자분들이 지금 열심히 과일을 고르고 있지요. 과일을 고를 때 저분들은 틀림없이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게 벌레는 먹었나? 이건 맛은 있을까? 이거 가져가는 게 내 노동력보다 이로울까? 두런두런 얘기도 하고 굉장히 서로 친목도 도모하겠죠. 이미 남자분들은 동물을 사냥하듯 동물 사냥할 때는 재빨라서 빨리 결정하고 잡아채야 돼요. 목적 쇼핑이 아주 뚜렷합니다. 이미 쇼핑을 끝냈어요. 여자들 저렇게 열심히, 아, 잠깐만요, 내가 이거 다른 데 좀 돌아보고 올게요. 샀습니다. 샀다고 그게 끝인가요? 이거 물러주세요. 끊임없이 다툼하는 이유가 독버섯. 이게 뭐 버섯에 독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남자들은 그렇지 않았던 것이지요. 이걸 보고도 믿지 않으시면 좋습니다. 뭐 의문을 갖는 자세는 과학적인 자세라서 제가 높이 삽니다만 제가 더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남자 눈은 움직이는 것에 민감합니다. 제가 뇌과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성분은 색감에 민감합니다. 여자의 색맹이 남자의 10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적록색맹이라고 하세요? 나뭇잎 사이에서 빨간 과일을 발견하는데 적록색맹은 불리합니다. 한번 여러분들 테스트해 보시죠.
이런 분은 이렇게 나뭇잎 사이에 있는 빨간 과일을 안타깝게도 익은지를 모르고 놓치게 되겠죠? 이 적록색맹의 수가 여성에 적다는 것은 우와, 우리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랬는데도 의심하시면 하나 더 강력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자에게 수포 색각이 많습니다. 일반인보다 훨씬 색에 대해서 민감하게 느끼는 분이 많아요. 이것은 똑같이 과일을 나누어 먹고 있는 조류에서도 나타납니다. 오랜 기간 우리는 이렇게 살아왔지만 이제는 과일과 채소, 버섯 등등이 혼재되어 있지 않고 다른 칸에 바구니에 딱딱 들어가 있어요. 색맹이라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먹거리를 구매해서 먹으니까 점점 남녀의 시각 차이는 희미해져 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별로 의미 없는 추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나 지금은 알고 계시는 게 맞겠죠? 왜 여성의 쇼핑 시간은 길까? 여러 가지로 알아보셨는데 이 내용을 아시면 앞으로는 남자분 여자분이 쇼핑하면서 왜 이렇게 빨리 생각 없이 샀냐 하고 남편을 질타하던가, 아니면 도대체 언제까지 이 백화점에 있을 거냐, 이거는 다툼은 좀 없어지지 않을까요? 과학을 이렇게 여러분들 생활에 접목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